자, 뽑기방에 왔는데요. 요거 또 오랜만에 뽑기를 하다가 <laughs> 보면은 제일 만만한 걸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요거 재밌는 거 또 찾아왔습니다. 자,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, 요즘에 영상을 딱 주말만 좀 올리고, 평일은 우리 옛날 추억의 영상도 좀 대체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, 요즘 또 준비하는 게 있어가지고 촬영이다 뭐다 해가지고 바빠가지고 지금 시간을 못 냈습니다. 어쨌든 양해 부탁드리고, 요거 이제 우리 알죠? 이제 이 꼬리 달린 걸로 요걸로 이제 탑을 쌀 거니까. 그렇지, 그렇지. 무조건 꼬리 달리는 거는 탑 쌓는다 생각하고, 27, 28 어떤 게 좋지? 27, 28. 어? 27은 열쇠가 없는데? 상품이 없는데? 이거 27은, 헐, 지금 27이잖아요. 사장님 깜빡하셨나 보다. 이거 상품이 없어요. 탑으로 쓸게요, 그냥. 저기밖에 안 나네. 보세요. 27번이잖아요. 27번인데, 27번이 <laughs> 비어있어. <laughs> 사장님, 이거 깜빡하셨나 보다. 그래서, 어쨌든, 뭐, 안 뽑으면 되니까. 그래서 27번은 탑으로 쓰는 걸로 하고, 여기 놔둘게요, 그냥. 28번이 육개장. 아, 그리고, 스케치 안 되겠다. 자, 이것도 알이에요. 요것도 탑으로 쓸게요. 끌고 와서, 저 앞으로 가서 버려져라. 좀 더 왔어야 되는데. 아, 또 오랜만에 하니까 또 적응이 안 되네. 자, 저기다 놔둘까? 아, 요게 좀 이렇게 탁, 요로 넘어왔으면 좋겠는데. 한번 왕 잡아볼게요. 왕 잡아서 두껍게 잡은 다음에 한 번만 넘겨볼게요. 이렇게 알만 넘겨. 그렇지, 여기. 그렇지. 탑이 낮은데. 어쨌든 23번은 뭐 접시 같은 세트네. 접시 세트. 은수저 세트 같은 거예요. 차라리 28번은 육개장을 여기다 박고 탑을 하나 더 올라오면 되겠다. 그래서 자, 27, 23 요거까지 탑? 그럼 뽑을 게 없는데. 요걸 탑으로 씁시다. 요거는 내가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 요걸 앞으로 와, 앞으로. 그렇지. 야, 저 뒤로 빠지면 어떡하나 했는데 그래도 앞으로 왔어요. 요거까지만 탑 세워놓고 내 쪽에서, 최대한 내 쪽에서 잡아주면 땡겨오겠죠, 일로? 일로 더 와야 된다. 그렇지. 탑. 아, 뭐 열쇠가 걸렸어, 뭐였어. 자, 이제 한번 여기 탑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된 것 같으니까 싹 한번 올려볼게요. 근데 이거 좀만 더 앞으로 갔으면 좋겠는데? 이렇게 해서 아예 기대거나 좀 앞으로. 그렇지. 아, 근데 여기가 불안하단 말이야, 여기가. 한번 눕힐게요. 이걸 잡아서 올리면서 눕혀볼게요. 탑이 높아지면 좋은데. 됐다. 됐다. 됐어요. 자, 여기서부터는 이제 10,000원으로 탑을 쌌으니까, 자, 5,000원씩 가도록 하겠습니다. 탑은 지금 기가 막혀요. 안 건들면 돼. 나머지 다 안 건들면은 저 뒤에 거 몇 개는 한 3개까지는 먹을 수 있겠다. 자, 그대로 갑시다. 딱 해서 올라가기만 하면 돼. 올라. 자, 1차가 안착시켰고요. 여기서 그걸 두 발로 끌고 올라가면 되거든요. 자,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나가는 거. 자, 가시죠. 그거 왜 건드려? 안쪽으로, 안쪽으로. 아. 저거까지 놔둡시다. 놔두고, 저 끌고 와. 다 뒤에 거 끌고 와서 먹을게요. 저 중탑으로 그냥 놔두고, 이렇게 놔둬. 자, 일로 끌고 와. 이 뒤로. 이거 놔둬. 그거 놔두라고. 나중에 먹을 거니까 건들지 마. 먹을 수 있는 것만 먹겠습니다, 지금. 탑이 지금 완성은 돼 있는데, 나머지는 이제 무너질 것 같아요. 그러니까 23은 제일 마지막에 먹고, 한번 보내고, 넣는 법이 이렇게 했죠. 지금 중탑으로 요걸 세워놓고, 저 뒤에 거 끌어올 거거든요. 뒤에 거 두 개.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, 요렇게. 방금은 리터치를 많이 해가지고 놓은 것 같아요. 지금 안 놓고 갈 수 있어요. 올려만 주면 1차 여기 안착하고. 그렇죠. 1차 안착. 그리고 2차로 이걸 올려주는 거지. 이거 리터치 할 수도 있거든요. 내 맘대로 안 가면 중간에 멈춰야 되니까. 자, 5,000원짜리 한 번 더 해서 지금 얼마, 2만원 들어갔죠? 잠깐만, 이제부터는 하나씩 계속 나와야 되는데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두 발, 두 줄, 이렇게 두 발이 뒷발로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끌고 올라가는 거예요. 가자!
아이씨, 박혔네. 야, 이거. 저 24번 이제 끌고 와야 되는데? 먹을 게 없는데? 아, 잠깐만. 그거 끌고 와. 딴 거 건드지 말고. 아니야! 아! 아, 나중에 먹으려고 그랬는데, 아, 그렇게 되니. 아니, 어쨌든, 뭐, 예, 이 원형은 이런 게 힘들어요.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. 살짝만, 안 되겠다. 요거 끝. 요거 먹자. 먹자. <laughs> 먹을 수 있는 거 먼저 먹자. <laughs> 안 돼, 안 돼. 지금 <laughs> 저거 너무 위험해서, 잠깐만요. 너무 위험해서 먹을 수 있는 거 먹겠습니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자, 이거 먹을 수 있는 거 먼저 먹을게요. 한 발만 딱 걸리면 되니까. 이렇게 해서 끌고만 가주면. 아, 못 올린다. <laughs> 잠깐만, 진짜. 저거, 24. 끌고 와, 일로. 끌고 와. 근데 24가 뭐야? 와, 됐다, 됐다. 놔두면 될 것 같아. 됐어, 됐어. 아, 이거 또 밑에서 또 할 수도 있겠다. 와, 씨. 잠깐만. 5,000원짜리 하나 더 넣을게요. 저거 끌고 와야 돼요. 끌고 와야 넣을 수 있어요. 이쪽에서 잡을게요. 벽 쪽으로 잡아가지고 끌고 올라가요. 지금 탑은 되게 좋은데 이제 어떻게 될지. 자꾸 왜 그거 건드려. <laughs> 건들지 마. 넓게 잡아. 그래. 됐다. 이제 그대로 갑시다. 건들지 마. 아니야. 왜 자꾸. 헐. 왜 자꾸 건들지? 꼭 잡아야 되겠다. 당겨주고. 큰일 났네. 이거 한번 보내야 되는데. 에이, 이거 뭐야. 제가 이 탑은 소용없었다. 아니, 한번 안 보내니까 중간에 놓는 자리에서 자꾸 놓아가지고 그래서 그냥 한번 보냈어요. 뭐 망했는데? 올릴 수 있을까? 넓게 잡으면 한 번은 갈 것 같은데, 넓게. 여기 한 발 껴서. 넓게 잡아서 한 번만 올려주세요. 야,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잘 안 되네. <laughs> 요 타이, 여기 줄에다 한번 껴볼게요. 아, 지금 24 올라가면 올라가겠구나. 잠깐만, 이거.
한번 보낼게요. 놓는 범위 거기. 어, 뭐야 이게 대놓고 <laughs> 대놓고 열고 가도 돼? 지금 3만 원 동안 하나도 못 뽑은 거야? 아. 자, 잡자. 이거 그냥 그대로 갑시다. 놓지 말고. 아, 맞네. 너무 정확하게 놓는데? 큰일 났네, 이거. 그럼 이거 벽 쪽 타고 이거 올릴게요. 이거 먹을 수 있는 거 먼저 먹읍시다. 하도 못 먹으니까 지금 불안하구만. 자, 이거 꼈다, 한 발. 아닌가? 아우, 아우, 아우. 이 탑이 이상해. 탑이 이쪽으로 좀 더 당길게요. 아, 여기. 그렇지. 보셨어요? 탑 정비해가지고 이쪽으로 당겼어요. 그러니까 이제 이 가운데 들어갈 길이 열렸잖아요. 그럼 오히려 좀 쉽지? 그럼 이제 요거 그냥 잘 잡으면 가는 거 아닙니까? 넓게 한번 잡아줘. 그렇지. 올려만 줘, 올려만. 아, 그렇지, 그렇지. 됐다, 됐다. 아, 탑 좋아졌다. 근데 뽑을 수 있는 게 얼마 없다는 게 지금. 나이스. 저 24도 끌고 올게요. 27은 열쇠가 없다니까? 아, 이거 큰일 났네. 끌고 와야 돼, 끌고 와야 돼, 지금 24를. 이거 끌고 와서 이거 앞으로 박아놓거나, 아, 거기서 운동 범위가 너무 정확하네. 저 다시 끌고 올게요. 가만히 있어서. 자, 이렇게 흔들어 가지고 딱 당겨 오고 있어요. 됐어. 이거는 이제 한두 개 먹으면 끝날 것 같아가지고 지금 1,000원짜리로 하겠습니다. 혹시 모르니까 1,000원짜리 이어서 올리면 리터치 할 수 있으니까 두 판은 계속 유지해 줄게요. 여기는 이제 갈 거야. 야, 잘 잡았어. 이제 여기는 여기 올 거예요. 여기 1차를 오든 한 방에 올라가든 둘 중에 하나지. 1차 걸렸고, 그럼 여기서 이제 자, 요렇게 올라갈 거예요. 자, 이렇게 와서 아까 방금 뽑은 것처럼 벽에 걸려가지고 1,000원씩 넣어놓을게요. 방금 걸려서 망 잡으면 돼. 그렇지. 깊게만 잡으면은 끌고 올라갈 거야. 그렇지, 그렇지. 그러면 여기서 1,000원을 더 넣을게요. 어차피 요거 하고 마지막 도전. 27번은 지금 열쇠가 없어요. 빡.
잠깐만. 자, 뭐니, 이거. 이거 뭐니? 집게가 왜? 어? 걸리는 발이 없나? 잠깐만. 걸리는 발이 없나? 아이씨, 걸리는 발이 없나? 한 발 썼어요. 자꾸만 올라가죠. 땡겨! 땡겨! 그렇지! 운전! 과감하게. 이제 여기서, 여기서. 요거 마찬가지예요. 이거 마지막 도전 요거 박힌 거. 요것만 딱 잡아서 올려만 주면 다리 바꿔서 올려만 줘. 요거 마지막으로 요거 도전 25번 도전하고, 하나 원래 27번도 먹을 수 있었는데 27번 열쇠가 없기 때문에. 야, 선생님 이거 열쇠 빠진 거 몰랐단 말이야? 자, 2,000원 넣어가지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. 이거는 안 걸리면 이제 끌고 올라갈 것 같으니까 기대서 올라가는 거죠. 지금 탑도 다 무너질 것 같고, 이렇게 앙 잡아줘. 그래서 올려. 아이. 야, 이거 요거까지만 먹어볼게요. 요거 지금 놓는 범위가 너무 정확하기 때문에 안 잡긴 하는데, 저 밑에 이런 데다가 이게 저기 타이 사이에다가 라인 딱, 아유, 좀만 더 주세요. 놓을 거. 땡겨. 아이, 안 되겠다. 야, 이게 놓는 범위가 정확하니까 끼는 거 아니면 답이 없네. 이거 한 판은 걸리면 하고 안 걸리면 포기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요 사이나 이런데 어디 낄 수 있는 부분은 다 껴볼게요. 혹시 이렇게 해가지고 뒤집을 수도 있는 거니까. 그래서 안 놓는구나. 야, 이거 탑 좋은데. 그럼 올리면 그냥 바로 가는데 어차피 지금 먹을 게 없으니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두 개 뽑았어요. 근데 못 뽑은지는 지금 확인 안 되니까. 아이씨, 꺼내서 끊어졌어. 자, 40, 어? 열쇠 키랑 번호가 뭐 다르냐? 여긴 43이라고 써있고 22라고 써있는데. 정신이 없구만. 잠깐만, 이거는, 아, 키 번호 아니야. 20, 22, 24인 것 같아요. 22, 24. 22가 어딨어? 22. 이거 맞겠죠? 22. 자, 화장품인가? 뭐, 어쨌든, 뭐, 이거 뽑았고요. 22. 그 다음에 24. 24는 냉면인 것 같아요. 냉면. 자, 24. 이거 냉면 선물 세트. 냉면 먹을 수 있겠네요. 더위니까. 자, 이렇게 뽑았습니다. 안녕.